새노조 시작한 지 칠 개월 만에 저희가 파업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이 자리에 이렇게 모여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왜 케이비에스에 다니는지, 왜 케이비에스가 정말 국민에게 필요한지를 서로 되묻고 대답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파업은 단체협상 결렬에 따른 합법적 파업입니다. 단체협상이 뭡니까? 단체협약을 체결하기 위한 겁니다. 단체협약은 노조로서의 기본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제도적 틀입니다. 회사는 이걸 거부하고 있습니다. 결국 회사는 새 노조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케이비에스가 어떻게 망가지고 어떻게 무너지는지 내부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보았던 조합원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파면, 해고, 징계, 지방 전출, 너무너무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 조합원들 전혀 보호받지 못했습니다. 지금에 있는 케이비에스 노동조합에 소속돼 있을 때도 보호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 시작했습니다. 새로 만들어서 새 노조를 만들었는데 아직 단체 협약을 계속 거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조합원들에 대해서 계속 불이익을 주겠다는 것이죠. 새로운 노동조합을 만드는 것은 공정방송뿐만 아니고 우리 조합원들의 인사상 불이익, 조합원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회사에서 우리 단체 협상에 응하지 않기 위해서, 응하지 않아서 우리가 낸 가처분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지난번 단체 협상이 결렬이 돼서 중앙노동위원회에 가서 조정 신청을 했습니다. 굉장히 쉽지 않았습니다. 중노위원들 분위기 좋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정 결렬 얻어내고 합법 파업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제 저에게 남은 건 아마 이 파업 투쟁의 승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제가 그 구역별로 어, 실국총회를 하고, 실국총회를 하고 간담회를 할 때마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도대체 단체 협약이 어떻게 돼가길래 우리가 파업을 해야 되냐, 방송을 손을 놓아야 되느냐, 이런 그 질문을 하시는 분들, 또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십이월 십육일에 언론노조 케이비에스 지부를 설립하고 교섭 신청을 했습니다. 그때는 사측에서 니들은 아직 교, 우리의 그 교섭의 상대가 아니야 라고 일축을 해버렸죠. 그리고 기나긴 어떤 사법부의 판단을 기다려서, 기다려서 지난 삼월에, 지난 삼월에 우리가 교섭응낙 가처분 신청을 이겼죠. 예, 이겼죠. 그러고서 사월 팔일 날, 사월 팔일부터 단체 협상에 돌입했습니다. 단체 협상에 돌입했습니다. 그동안 이 과정은 저희가 그 임단협 보고대회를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성심성의를 다해서 그동안의 관례대로, 그동안의 관례대로 잘 짜여진 우리의 요구사항을 담아서 성실하게 교섭에 응했는데, 사측은 모든 게 공난으로 구멍이 숭숭숭숭 떨린, 뚫린 정말 성의 없는 그런 단협안을 가져왔습니다. 임금 협상안은 우리와 아예 같이 할 수 없다고 아예 일축해버리기도 했습니다. 그 기등에 대해서 사측은 아무런, 아무런 안이 없습니다. 우리한테 그런 큰 기둥을 줄 수 없다. 너희와는 너희들의 조합활동을 어, 보장할 수 없고 공방위도 줄 수 없고 너희들한테 인사, 조직 여러 가지 그 그런 거와 협의할 수
그리고 새노조 건설이라는 이정표가 만들어졌습니다. 긴 세월 어제 동지들이 일신의 안위와 한 줌 권력을 위해 투항할 때도 그는 언제나 당당함을 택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로 백수가 됐습니다. 백수가 돼서 늦잠을 편안히 자려고 하는데 엄경철 위원장께서 저를 호출했습니다. 제가 안 올 수 있겠습니까? 이 자리에? 당연히 와야죠!
만약 케이비에스가 이병순이나 김인규 같은 자가 없고 제대로 정상적인 케이비에스가 그대로 존재하고 시사투나잇 같은 것이 있었다면은 시사투나잇에서 그걸 당연히 다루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케이비에스 삼십사 년에서 가장 자랑스러웠던 것은 이천삼 년 케이비에스가 각종 여론조사에서 신뢰도 일 위가 되기 시작해서 정연주 사장이 쫓겨난 이천팔 년 팔월까지 그 오 년간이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저는 참 케이비에스 직원이라는 게 수치스럽고 또 저 자신이 전직 위원장을 지낸 자가 이렇게 무기력하다는 것에 너무 분노하고 좌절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십이월에 새노조 만들 때 저는 구노조에서 탈퇴하고 여러분과 동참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부터 백수지만 나가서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며 여러분들 투쟁의 끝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케이비에스 뭐 노조 얘기를 하면 어, 썩 미덥지 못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새노조, 구노조 잘 모릅니다. 그런데 어제 엄경철 위원장이 오마이뉴스에 파업 관련한 인터뷰를 하고 그 글에 달린 댓글들을 봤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노조의 의미를 알고 있고 케이비에스의 위기가 반드시 내부적인 방만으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니라는 것까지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뜨거운 불볕더위 앞에서 우리들이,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모으고 오늘 첫날부터 앞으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보다 나은 승리를 위해서 많은 투쟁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성호 씨 정말로 파업하는 게 맞냐고. 그래서 어, 맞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 하도 복잡한 정국이다 보니까 정확히 이 노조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래저래 이제 설명을 하고 뭐 우리 조합원은 몇 명인데 뭐 힘들겠지만 열심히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지금 당장은 뭐 힘에 부치고 어렵겠지만 뭐 눈에 띄진 않겠지만 아마 나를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당신을 그리고 케이비에스 새 노조를 지지하고 응원할 거다. 부디 끝까지 힘내서 투쟁 잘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총단결로 임단협 쟁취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여 케이비에스 살려내자!
상성을 바꾸자. 심장의 외침을 붉어진 분노를 박차고 일어나 파괴와 건설의 언론의 세상으로 나가자.
케이비에스 새노조의 기틀을 마련하는 첫 싸움이다. 새로운 케이비에스를 꿈꾸는 사람들이 모여 새로운 길을 만들기 위한 첫걸음이다. 물러서지 않고 지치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파업은 새로운 케이비에스를 잉태하는 산고의 시간이자 우리 스스로 새롭게 태어나는 대장정이 될 것이다.
시민들은 묻고 있다. 왜 케이비에스 안에는 싸우는 사람이 없느냐? 이제 우린 파업으로 대답한다. 케이비에스에도 비판 정신은 살아있고 끈질기게 싸워나가 케이비에스를 다시 여러분 품으로 돌려드리겠다고 당당하게 말할 것이다.
오늘부터 우리의 직업이자 자존심인 방송 제작을 단호히 멈춘다. 오늘의 파업은 더 자유로운 방송, 더 공정한 방송, 시청자와 시민들이 주인이 되는 진정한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